세계 대장암 발병률 일 위 대한민국! 불명예가 아닐 수 없는데? 불규칙한 생활 습관과 서구화된 식생활로 인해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층까지도 대장 건강에 위협을 받고 있다고. 건강 에이 투 지 이번 시간에는 소리 없이 다가오는 대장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네, 과거에 대장암은 미국이나 서구 사람들에게 많이 걸리는 암으로 알려져 있었지만은 어, 식생활이 점점 많이 서구화되면서 한국인들도 대장암에 현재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급기야 우리나라는 대장암 발병률 세계 일 위 국가가 됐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건강 에이투지 오늘 이 시간에는 대장암 제대로 알고 극복하자라는 주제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위해서 나와 계신데요.
네,
계명대 동산의료원 대장항문외과 정운경 교수께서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먼저 대장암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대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대장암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떻습니까? 현재 상황이?
대장암은 우리 몸에 그 대장에서 생긴 암으로서 대장의 역할은 이제 우리 몸의 소화기관에서 자, 가장 마지막 부분을 이제 담당하게 됩니다. 대장의 길이는 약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대장은 결장과 이제 항문 위에 있는 직장을 합쳐서 대장이라고 예, 합니다. 주요한 기능은 섭취한 음식물이 소장을 거쳐서 대장으로 들어오면 전해질과 지방산을 흡수를 하고 이제 수분을 가장 많이 흡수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대변을 저장했다가 우리가 대변 보고 싶은 느낌을 들게 해서 이제 몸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음. 어, 대장은 이제 부위마다 발생률이 차이가 나는데요. 오른쪽 대장보다는 왼쪽 대장, 특히 항문에서 가까운 직장이라든지 S결장에서 암 발생률이 더 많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은 전체 발생암 중에서 이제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흔한 암이 되겠고요. 남성과 여성에서 다 삼 위의 발생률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점점점 대장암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또 사망률도 이렇게 낮지 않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도 이제 전체 암 중에서 대장암이 이제 사 위를 차지했었는데, 그 다음 해인 이천십육 년도에서는 위암을 근소한 차이로 따돌리고 삼 위로 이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점점 이제 사망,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자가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계속 늘어나는 데다가 현재는 사망원인 삼 위를 차지하는 질환이라고 하니까 정말 누구도 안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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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교수님, 그렇다면 대장암이 잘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위험 인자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위험인자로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그림에 보시면 동그라미 중 그림에서 열두 시 방향에 있는 비만이 일단 첫 번째로 들 수가 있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가 식생활이 많이 좋아지면서 영양 섭취가 많고 그러면서 이제 체-, 정상 체중보다 많이 자기 뭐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 환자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어, 비만도 이제 대장암의 원인으로 점점 밝혀지고 있고요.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시계 방향으로 보시면 선종성 용종이라고 있는데, 대장암의 씨알씨라고 할 수 있는 대장의 선종성 용종이 대장암의 또 중요한 위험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생활을 많이 증가 좋아지고 하면서 영양 섭취는 많은데 이제 실차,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서 이제 그것도 역시 이제 대장암이 일으키는 원인으로 밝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유전적 소인은 빈도가 많지는 않지만 이제 유전적으로 이렇게 대장암이 잘 일어나는 그런 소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대장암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다한 음주라든지 또 흡연 역시 대장암의 위험인자가 되겠고, 특히 흡연은 많은 암의 또 위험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생활 중에서도 특히 이제 붉은색 고기, 돼지고기랑 이제 어, 소고기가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는데, 이제 붉은색 고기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서 이게 대장에 이렇게 여러 가지 염증 일으키고, 특히 이제 지-, 불에 직접 구워서 먹을 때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 생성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대장암의 위험이 인자가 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암의 위험 요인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엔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대장암에 대한 궁금증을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요즘 저 드라마 너무 재밌다니까. 아, 진짜. 아, 맛있겠다. 어, 어, 똥 싼다! 어, 냄새!
하늘 같은 오빠한테 똥을 쌌냐니, 어?
하늘 좋아한다, 진짜. 하늘에서 이런 냄새가 나다. 아, 도대체 뭘 먹었길래 이런 썩은 내가 진동을 하고.
아니, 아까 배고파서 그 삶은 계란하고 고구마를 좀 먹었거든. 그래가 간지 속이 안 좋네.
아, 내 듣기만 해도 냄새 고약하다, 진짜. 빨리 화장실 가라, 진짜. 냄새 진짜 장난 아니다. 빨리 화장실 좀 가라.
아이, 야, 니는 방구 안 끼나, 어? 니 잘 때 방구 얼마나 많이 끼는지 알아?
난 잘 때 방귀 같은 거 끼지도 않고 난 아예 내 몸에서 향기로운 냄새만 나고 방구란 전혀 단 일도 없는 사람이거든.
야, 천상 여자 좋아하는 여자는 뭐 방구 안 끼는 줄 알아.
천상 여자 모르겠나?
야, 여자들이 방구 더 많이 끼더라. 니도 그렇고, 어?
웃기지 마라. 안 끼거든, 안 끼거든.
웃기고 있네, 어?
썩은 내가 진짜. 어! 자, 왜?
성미야.
왜? 빨리, 빨리 좀 가라 좀. 이 집에서 나가라 좀.
아이, 완전히 뭘 나가 나가기는, 어?
어, 냄새. 아, 난 정말 오빠랑 같이 있을 때마다 이해가 안 간다.
응. 왜?
언니는 도대체 이런 오빠가 뭐가 좋아가지고 그렇게 우리 여보, 우리 여보, 우리 자기 이러면서 떠받들어주는데 난 도통 이해할 수가 없다. 눈이 삐었다. 삐어도 제대로 삐었다.
야, 너 그 세연이는 어? 오빠 방구 냄새도 향기롭다 하는 사람이거든.
웃기지 마라. 그건 아니다. 말은 좀 똑바로 해라.
나왔다.
어, 야, 어떻게, 어,
아, 어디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아이고, 아이고, 어디다. 아이고.
이게 무슨 냄새고?
충성! 이용이병 화생방 훈련 실시.
뭔데 또?
부디 살아남길 바라네.
뭐라카노? 아, 지, 어머 내, 아, 잠깐, 어 냄새.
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고 이거?
오빠가 삶은 달걀에 고구마를 먹고 계속 화장실도 안 가고 뽕뽕뽕뽕뽕 끼고 지금 이 공기가 어, 탁해도 이렇게 너무 어, 탁한 이럴 수밖에 없는 거다. 이 집이.
아직 엉덩이 내밀지 마라. 빨리 화장실 가라. 화장실 가라 빨리.
가라 빨리.
아 정말.
와, 자기 너무한 거 아이가? 어?
왜?
연애할 때는 내 방구 냄새도 그렇게 좋다 하더만 참 변했어 변했어. 어, 참.
내가? 내가 언제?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안 가네.
만약 했다면 내가 여덟 살 연하를 꼬시기 위한 립 서비스겠지.
와, 속았네 속았어. 야, 이거 사기 결혼이다. 어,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말 그만해라. 그만하고 빨리 화장실 가서 똥이나 싸라 똥.
아 그래 좀 싸라.
아니.
어?
왜 왜? 신호구나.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왜 왜 왜 왜?
아, 나 진짜.
와, 내 진짜.
아, 나 아니 연도장 찍고 싶나 지금.
어, 내랑 뭐, 어?
어, 연도장 찍고 싶나?
내랑 연 끊고 싶나 진짜. 끊자 끊자.
와, 이마이 버럭하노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 어?
아,
방구 좀 낀 거 가지고.
방구 좀이란다. 좀 좀. 아, 잠깐만 있어라. 아, 얘 가시질 않네. 자기 혹시 병 있는가 아이가? 냄새가 이렇게 지독할 수는 없잖아. 이 사람 죽이려고 하는데.
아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아니다 맞다 맞다. 내가 보니까 방귀 냄새 이렇게 심하면은 대장 쪽에 뭐 문제가 있다 하던데.
뭐가? 야, 말도 안 된다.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아 진짜라니까. 검사해봐라.
뭘 검사를 해? 아니다.
내가 들었는데 방구 냄새가 지독하면 대장암일 수도 있다 하더라.
뭐를? 에이.
그러니까 이렇게 독하니까 어 맞네, 대장에 문제 있다.
아이, 말도 안 된다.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말이 씨가 된다.
아니다, 아니다.
정해라. 정해라.
아무래도 이상하다. 자기 이상하다고.
혹시 막 화장실 가니까 뭐 이런 없드나? 이런 증상 없나?
없다. 그런 거 없다. 어, 자기 또 어디서 아줌마한테 카드라 통신 듣고 그런 거 아이가 지금.
아 잠깐만 움직이지 마.
어?
냄새 난다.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아무 일단은 대장암 이거 보고 뭐 그 시기든 나가라. 이 집에서 지금 잠깐 나가 있어도.
아니다.
아, 내 피부에도 밴 것 같아.
그런 거.
아 냄새.
아닌데.
아, 아.
자기야. 자기야.
네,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은 그 방귀 냄새가 지독하면은 이 대장암을 의심해 봐야 된다입니다. 아, 김철원 씨, 이지연 씨 두 분은 평소에 방귀를 잘 안 뀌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한번 맞춰보시죠.
네, 정답은 O인 것 같은 게 왜냐하면 이 소변 색깔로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볼 수가 있듯이 방귀도 몸에서 배출되는 거기 때문에 방귀 냄새로 장 건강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유독 방귀 냄새가 지독하다면 장 건강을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가요, 철원 씨?
어, 잘 물어봤어요. 당연히 반대입니다. X입니다. 왜냐하면 방귀 냄새가 심하다고 해서 뭐 대장암이다 볼 수가 없는 게 제가 방귀 냄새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십이 개월 때 제 아들이 이제 제 냄새를 맡고 이렇게 자지러지게 운 적이 있어요.
어,
근데 그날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이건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삶은 달걀이나 뭐 고구마를 먹었다. 당연히 냄새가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방귀 냄새와 대장암은 무관합니다. 누가 정답인가요, 교수님?
예, 이 문제는 철원 씨가 맞습니다.
네.
예, 예, 방귀와 방귀의 그 직-, 냄새와 횟수는 이제 장질환과 직접적인 관계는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 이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 따라서 이제 방귀의 냄새와 그 횟수가 이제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육류라든지 생선, 그 양배추, 땅콩, 브로콜리, 그리고 달걀이라든지 우유, 치즈 등 이렇게 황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은 경우에 그 음식들이 이제 대장에 있는 장내 세균에서 분해되면서 이제 지독한 냄새가 많은 양의 방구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방귀 냄새가 오랫동안 지-, 지독하고 너무 자-, 횟수가 작고 또 혈변이 동반된 경우에는 우리가 대장에 다른 질환이 있는지, 특히 이제 대장 염증성 장질환이라든지, 장질환이라든지 대장암을 의심을 해봐야 되겠고 병원 진료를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역시 방귀대장 김철원 씨가 문제 잘 <laughs> 맞춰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장질환과 방귀 냄새는 크게 관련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어, 이번에는 계속해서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대장암에 관한 궁금증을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와, 진짜 천.
아니 자는 자는 오해된 게 먹는 족족 화장실을 가지.
그러니까 완전히 운이 타고났다, 운이 타고났어.
어? 장이 일장인가?
멍대로 쭉쭉 싸는 저 운 봐라. 아, 내 진짜 좋겠다 정말. 아.
자기는 그나저나 배 안 고프나? 어, 아까도 세모이만큼 요만히 먹더만.
어? 난 먹으면 안 된다. 나는 곧 며칠 있으면은 풀빌라 가서 비키니 입고 수영을 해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살을 빼야 된다. 온 상태로 돌릴 수는 없다.
비키니는 무슨 어, 그 나이에 그냥 래시가드나 입어라.
아, 지금 무슨 소리 하노? 지금 풀빌라 가가지고 사진 찍고 사진 찍으면 또 에스엔에스 올려야 되지. 이 몸매를 알리려면은 지금부터 관리가 중요하다고.
아이고, 다들 자기한테 관심 일도 없거든. 아니 여자들은 희한해. 먹는 거 하나 있을 때도 사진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 올리고. 어? 그렇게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그게 바로 어? 사람들 어, 내, 나를 얼마나 궁금하겠노. 어머, 융이는 어렸을 때 참 예뻤고 공부도 잘했고 참 똑똑했는데 요즘은 뭘 하고 있을까 얼마나 궁금하겠노.
어, 그런 거 같으면 어, 자기 집에서 밥 먹을 때 반찬 막 꺼내놓고 어, 그냥 양푼에 때려 넣어가지고 밥 비벼 먹고 이런 거 사진 찍고 하죠. 그러고 자기 막 머리 안 씻고 어, 머리 안 감아가지고 머리 떡지고 이런 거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고 그러지 왜 그런 건 안 올리는?
아, 진짜! 내 남편 만나 남의 남편 아이가!
허세다 허세. 어?
뭐?
자기 안 먹고 살 빼면은 나중에 요요 온다니까.
아, 힘들다.
어?
아, 너무 많이 쌌다.
고마 화장실에서 살아라 살아. 아이고, 그거 밥 넣어줄까 화장실에.
아, 진짜 잘 먹고 잘 싸면 좋은 거지. 어? 오빠는 똥 안 싸나?
아가씨, 도대체 오늘 하루 화장실을 몇 번 갔어요? 물세 낼 거예요. 돈도 못 벌면서 진짜.
언니처럼 새 모이만큼 먹어가지고 정말 일주일째 화장실도 못 가는 변비보다는 내가 훨씬 낫거든요. 난 많이 먹고 화장실도 얼마나 잘 가고. 언니처럼 그러면 얼굴이 푹 싹 늙는다니까. 완전 확 늙어, 확 늙어.
어머,
그래서 그런가.
어, 도끼가 많잖아.
변비? 똥? 어, 그게 뭐지? 어, 더러워. 나는 그런 거 몰라요.
언니, 언니가 더 더럽거든요. 속 안에 가스나 어? 똥이 가득 차가지고 더러워가지고.
어머, 어, 어, 입도 정말 더럽네. 아가씨 삼십 대 초반에 그렇게 나온 배보단 제가 훨씬 낫거든요.
서, 서, 선미야, 네가 참아라.
왜?
어? 지금 너가 새언니 일주일째 지금 화장실 못 갔거든.
아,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그래, 그래가 간다. 네가 좀 참아라.
무슨 소리 하는데 지금?
맞잖아. 변비 맞다. 변비 맞다. 어, 더러워 죽겠다.
뭐야?
어, 냄새.
어, 저 진짜 나는 똥이란 어, 그런 단어 자체를 몰라야 더럽은 사람이 똥 노는 거지.
사람이 똥 싸야 깨끗하다.
자기 선미한테 뭐라 할 거 아니다. 어, 자기도 자면서 방구 뿡뿡 끼고 이갈고 막 다, 다 하거든.
어머, 어, 이제 와, 사람을 모함하네, 모함해. 어? 아, 알겠다. 내 혼자 풀빌라 가니까 그거 부러워가지고 지금 어, 둘이서 나를 공격하는 거지. 허, 그렇게 해도 소용없다. 내 돈 벌어서 내가 놀러 가는데 왜?
풀빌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래.
자기야, 그러고 변비 있으면 대장암 걸릴 확률이 얼마나 높아진지 아나? 어? 그런 것도 모르지? 하기사 뭐 무식해가 알겠나? 머리에 든 게 있어야지. 어? 다이어트 먹고 다, 어, 당장 때려치고 빨리 화장실이나 가라. 밥 먹고.
아우, 진짜. 이단 옆차기, 이단 옆차기 나갈까 진짜. 어? 어디 재수없이 대장암 같은 소리 하고 앉았노 정말.
잠깐만.
진짜라니까. 왜 니는 또 뭔데?
잠깐. 언니가 내 움직이게 하니까 또 신호 오잖아. 일단은 그렇게 똥 못 싸면 풀빌라 가서 거기 변기 막힌대. <laughs> 아, 잠깐만.
아, 진짜. 어우, 내가.
돌 든가 아이가? 돌, 돌 나오는 거 아이가?
아, 잠깐만.
돌, 어?
내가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잠깐만.
어?
네, 오해와 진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변비가 있으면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단데요.
네.
김철훈 씨, 이지연 씨, 이번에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O입니다. 아, 흔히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몸 안에 있는 뭐 독성 물질을 빼내야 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네.
당연히 변비에 걸리면 어떻겠어요? 장내에 있는 이제 독성 물질이 계속 쌓일 거고 그 물질들이 쌓이다 보면 당연히 대장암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이 변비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질환이거든요. 심지어 다이어트를 한다고 음식을 적게 먹어도 걸리는 게 변비입니다. 뭐 물론 제 얘기는 아니고 <laughs> 결론은 이 변비가 직접적으로 대장암 유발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답은 뭔가요?
아, 이번에는 지연 씨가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어, 변비는 직접적으로 대장암을 일으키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대장암의 한 증상으로서 변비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갑작스럽게 변비가 생기거나 이제 혈변이 동반되거나 복통이 생기다거나 그러면 이제 병원 진료를 보셔야 되겠고요. 예. 특히 이제 갑-, 평소에는 괜찮다가 설사를 갑-, 하면서 또 변비가 생기고 이런 경우에는 대장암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변비가 직접적으로 대장암을 일으키진 않지만 대장암의 증상으로 변비가 생길 수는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아, 그렇다면 교수님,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야 대장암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그 대장암 그 종양이 좌측에서 발생하느냐 우측에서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좀 다르게 나타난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대장암은 이제 정상, 위치에 따라서 대장이 어느 부위 생기냐에 따라서 증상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특히 오른쪽에 생기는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대장은 왼쪽 대장보다는 이게 직경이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질 때까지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환자들이 증상을 느낄 때는 이미 어느 정도 대장암이 이제 커진 상태일 경우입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배, 오른쪽 아랫배에 혹이 만져진다든지 아니면 대장에서 이제 피가 조금씩 새어서 빈혈 증상이 생긴다든지, 그리고 이제 또 소화불량 같은 생-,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왼쪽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항문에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제 혈변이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왼-, 오른쪽 대장보다는 왼쪽 대장이 직경이 작기 때문에 쉽게 이제 장이 막히는, 그래서 변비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물 같은 설사가 나다가 또 그렇지만 시원하지 않게 나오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요, 교수님, 이 우측 대장암의 경우에는 초기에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니까 좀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건강검진 말고는 또 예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우선 식습관을 좀 개선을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일단 식습관을 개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식습관에서는 이제 붉은색 고기 섭취를 이제 줄이는 것이 좋겠고, 술은 최대한 좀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담배는 줄이는 것이 아니고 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방법으로서는 일단은 검사를 자주 하시, 정기적으로 하시는 건데요. 우리가 대표적으로는 이제 대변에 있는 피, 어, 피를 검, 어, 우리가 알아내는 이제 분별 잠혈 검사가 있고, 그리고 대장 내시경 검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분별 잠혈 검사는 간단하고 이제 쉬운, 손쉬운 방법이긴 하지만, 이긴 하지만 일단은 정확도가 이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 잠혈 검사에서 괜찮다 하더라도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것이 좋은데요. 최근에 개정된 이제 권고안에서는 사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대장암 검진을 권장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일, 이 년마다 분별 잠혈 검사를 하고 이제 그 결과에 따라서 의사와 상의 후 이제 대장 내시경을 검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분별 잠혈 검사상에서 이상이 없다 하더라도 대장 내시경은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는 경우에, 경우에는 사십 세부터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대장암의 씨앗이라 할 수 있는 대장 용종을 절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을 해서 이렇게 미리 이렇게 작을 때 대장 용종을 제거를 하면 용종이 이제 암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그래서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 대장암 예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대장암에 걸렸을 때 사실 교수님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가장 근본적인 치료법이 수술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대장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항암 화학요법이나 이제 방사선 치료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항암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는 이제 보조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요. 가장 효과적 좋고 이제 확실한 방법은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환자들한테 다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 아니고 우리가 이제 병기에 따라서 구분되게 되는데요. 저 보통 이제 삼 기까지는 우리가 수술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사 기 같은 경우에는 수술 말고 이제 항암 화학요법이라든지 이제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다 하게 되겠습니다. 결장암과 직장암이 약간 치료 방법이 다른데요. 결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 전에 검사에서 일 기에서 삼 기로 이렇게 판정이 되면 수술부터 하고, 수술 후에 이, 삼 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항암 화학요법을 추가적으로 더 해주게 되겠습니다. 사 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항암 화학요법으로 이제 치료를 받게 되겠습니다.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일 기가, 일 기로 판정된 경우 수술을 바로 하게 되겠고, 이, 삼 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장암과 달리 항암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를 동시에 먼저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수술을 하게 되겠고요. 수술 후에 이제 어, 검사 결과에 따라서 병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항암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사 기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렇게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항암 화학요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장암 생존율은 이제 과거 비해서 수술 기술과 많은 약제의 발달로 인해서 점점 증가되고 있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우리나라 대장암 환자들의 생존율이 칠십육 점 삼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증가되었습니다. 대장암은 이게 병기에 따라서 그 치료 후에 생존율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일찍 발견돼서 이제 빨리 치료한 경우, 대장에 국한된 경우에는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고, 어, 폐라든지 간, 또 다른 장기로 이렇게 전이된 경우에는 생존율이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평소에 증상이 생기기 전에 대장 내시경 등을 통해서 검사를 해서 일찍 발견하는 것이 대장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런가 하면은 저용량 아스피린 같은 소염 진통제를 꾸준히 먹게 되면은 대장암의 씨앗인 대장 용종의 발생을 감소시킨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교수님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러, 어, 논-, 연구에 의해서 밝혀졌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용량의 아스피린을 최소 육 년 이상 이제 복용한 환자들이 있어서 대장암의 이제 씨앗이라 할 수 있는 대장 용종의 발생 비율이 감소하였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대장암 자체의 발생 비율도 줄었으며 또 사망률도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다만 그 아스피린, 아스피린을 복용을 모든 환자한테 할 수는 없는 상태, 없, 없고요. 어, 어, 이게 아스피린을 장기간 또 복용했을 때 아스피린으로 인해서 위장관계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 뭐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궤양이라든지 출혈 등 예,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담당, 어, 의사와 상의하셔서 잘 결정하셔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앞서 설명을 해주셨듯이 대장암은 좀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대장암 환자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대장암 환자는 정말 채식만 해야 되는 건가요?
아, 그러진 않습니다. 어, 대장암을 진단받고 이제 치료를 받은 분들은, 분들은 이제 영양 섭취가 정말 중요한데요. 어, 채식만으로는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대장, 고기도 드셔야 되는데 특히 이제 항암 치료 받는 분들이라든지 수술 직후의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열량에 그리고 이제 다양한 종류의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고단백질 식사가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환자들한테 수술 후에, 후라든지 항암 치료 중일 때는 이제 고기를 섭취하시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뭐 고기라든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서 몸을 회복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그래도 교수님, 대장암 수술 후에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 이 음식만은 좀 피해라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어, 우리 환자분들이 보통 수술 후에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질문하시는 질문 중에 한 개인데요. 수술하고 나면 이제 뭔가 특별한 걸 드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 특별히 또 뭔가를 먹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어, 일단은 뭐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은 크게는 없습니다. 다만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시면 되겠고, 항상 과식과 이제 폭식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스-, 어, 식-, 어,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겠고, 어, 뭐 특별히 뭔가 한, 좋다고 해서 한 가지만 계속 장기간 드시는 것도 좋지 않고 적절히 이렇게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예.
대장암 수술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또 많은 환자분들이 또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지 많이 물어보실 것 같거든요. 무리한 운동은 당연히 안 될 것 같고요. 특별히 권장할 만한 운동이 있나요?
예, 어, 환자분들이 수술 후에 특별히 이제 운동 같은 것들을 특별히 신경을 더 쓰셔서 이제 하시려고 하는데, 수술 직후에는 이제 아직 상처가 덜 아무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거운 것을 든다든지, 뭐 이렇게 심하게 몸을 많이 비트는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은 좋지 않고요. 가벼운 산책이라든지, 어, 뭐 얕은, 얕은 야산 같은 걸 살짝 오르는 정도는 괜찮습니다만은 무리한 등산이라든지 어, 아령을 든다든지 무거운 역기를 든다든지 그런 무리한 운동을 피하시면 좋겠고, 적절한 그 산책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대장암에 관한 궁금증을 여러 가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어, 교수님, 대장암 수술 후에 어떤 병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뭐 재발이라든지 또 뭐 전이 가능성 있잖아요. 그래서 정기적인 추적과 관찰이 중요하다고요.
네, 맞습니다. 대장암은 수술 후에 이제 저기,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니시면서 이제 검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단 저희는 이제 정부에서도 그렇고 또 오 년 동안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도록 권장하고 있고, 오 년 동안은 이제 암 환자들이 검사를 받는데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도록 진료비를 감면을 해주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장암을 근치적으로 이제 절제하는 후에는 보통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재발한다고 보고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특별히 정기 검진을 통해서 재발을 하는 것을 빨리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수술 후에, 어, 이 년 안에 재발한 경우를 보면 이제 이 년 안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제 이 년 안에 재발을 했고, 어, 구십 퍼센트는 사 년 이내에 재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 꾸준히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신 게, 받으시는 게 중요, 중요하고요. 오 년 이후로는 이제 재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여러 전체 인구를 봤을 때 그런 오 년 이후에 재발할 경우는 굉장히 극히 드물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오 년 동안은 정기적으로 검진을 하고 그 이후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이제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데요. 최근 논-, 연구에 의하면 이제 견과류가 재-, 대장암 재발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나무에서 열리는 견과류가 이제 특별히 이제 효과가 있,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호두, 아몬드, 피칸, 캐슈넛 등 이제 나무에서 열리는 견과류가 이렇게 대장암 삼 기 있는 환자들한테 먹였더니 안 먹는 환자보다 이게 재발률이라든지 사망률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땅콩은 이제 해당되지 않는다고 밝혀졌고요. 그 외에 여러분들이 요즘에 많이 좋아하시는 커피가 또 대장암 재발을 예방하는 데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또 대장암 삼 기인 환자들을 수술하고, 어, 항암 치료 후에 이제 추적 관찰을 했더니 커피를 안 마시는 사람에 비해서 커피를 마시는 사람에서 재발률이라든지 사망률이 감소했고요. 커피를 많이 마실수록 더 효과가 좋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대신에 카페인이 없는 커피는 효과가 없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자, 이렇게 들으신 것처럼 최근 들어서 대장암의 발병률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어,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기 검진을 꼭 잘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장 좋은 치료는 아무래도 예방이겠죠.
네.
대장암 예방을 위해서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계명대 동산의료원 대장항문외과 전운경 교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